이번 주는 공모전과 대외활동의 성공 전략을 알아보는 시간 공모전 바로 알기입니다. 올콘 파트장이자 한국경제신문 대외협력국의 박재균 차장 나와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떤 소식 가져오셨죠?
예, 오늘은 세 가지 소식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첫 번째로는 기업은행에서 진행하는 기업은행 일자리 서포터즈하고요. 그리고 그 마케팅 실무를 체험할 수 있는 마케팅 캠프, 마지막으로 내셔널리그에서 진행하고 있는 명예기자단 소식 준비해봤습니다.
네, 그럼 세 가지 소식 중에 먼저 기업은행 일자리 서포터즈 2014년 최고의 대외활동으로 뽑히기도 했었는데요. 어떤 서포터즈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우선 모집 대상은 그 수도권 대학생 4년제 대학생 대상으로 20명을 선발을 합니다. 그리고 마감 모집 기간은 2월 8일까지고요. 그리고 선발이 되면 기업은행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활동, 봉사활동 등을 참여하는 대외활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네, 어떤 활동 혜택들이 있는지도 궁금한데요. 소개 좀 해주세요.
예, 우선 다른 서포터즈하고 별 차이는 없습니다. 뭐 활동비 지급이라든지 수료증 발급 이런 혜택들이 있는데요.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 그 가장 큰 혜택이 하나 있는데요. 그 기업은행 공채 시 그 서류 전형 면제라는 아주 특전이 있습니다. 그 금융권 취업하기 어렵잖아요. 수도권 학생들 대상으로 선발을 하기 때문에 지방 학생들과 별도로 경합을 안 해도 됩니다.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미리 금융권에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대외활동 활용해서 취업 시 큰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대외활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그럼 다음으로 고공행진 마케팅 캠프 알아볼 텐데요. 최고의 멘토들과 함께 실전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캠프라고 들었습니다. 어떤 캠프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.
예, 올해 그 3회째로 진행되고 있는데요. 저 한국경제신문과 그 젊은 기업 레드브릭스하고 함께하는 행사입니다. 그 뭐 행사 내용을 보면 2월 9일부터 11일까지 2박 3일 인제 스튜디움 콘도에서 진행되는데요. 우선 행사 내용은 마케팅 기획서 그리고 UCC 이런 활동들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캠프로서 참가비가 별도로 있습니다. 여기에는 교통비, 숙박비, 식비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
단순한 마케팅 캠프를 벗어나서 기획서 작성부터 UCC 제작까지 많은 것들을 실천해 볼 수 있는 캠프라고 들었습니다. 아무래도 진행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.
우선 다른 캠프 같은 경우는 그 강의 위주로 많이 진행이 되는데요. 이 캠프는 실무, 거의 100% 실무입니다. 우선 참가를 하게 되면요, 팀을 구성하게 되고 팀 구성된 상태에서 멘토가 붙습니다. 그 멘토들한테 UCC와 그 기획서 작성 부분에 대한 부분을 배우는데요. 2박 3일 동안 계속 기획하고 실행하고 멘토를 받는 구도로 가다 맨 마지막에는 팀별로 경합을 붙게 됩니다. 그 팀별로 경합 붙은 상태에서 별도 시상금도 있고요. 이런 부분이 다른 그 캠프와는 별도 좀 차별성이 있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
네, 마지막으로 기자의 꿈을 펼칠 수 있는 2015 내셔널리그 명예기자단 소식 가져오셨다고 들었습니다. 내셔널리그는 과거 실업축구로 불리던 축구리그인데요. 선수들의 멋진 활약이나 생생한 경기 모습을 담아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. 어떤 활동을 하는지 알려주시죠.
우선 그 선발이 되면 2015 내셔널리그 경기 취재 및 그 인터뷰 웹진 기사 작성을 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본인이 글을 쓰기를 좋아하거나 사진 찍기를 좋아하신다면 이런 대외 활동을 통해서 미리 사전에 본인 적성에 맞는지의 적합 유무를 파악하시면 추후 직업 선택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대외 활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네, 금융권, 기자단, 마케팅까지 자신의 적성에 맞는 대외 활동을 하면 더욱 알찬 시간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